네, 안녕하세요. 산재특화 법무법인 마중의 대표 변호사인 김용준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무장 이승훈입니다. 일반적으로 처음에 사고가 발생을 하면은 일반 형사하고는 달리 고용노동부 근로감독관이 산업안전보건법 위반의 혐의가 있는지 조사를 하게 되고요. 그하고 동시에 경찰에서는 업무상 과실치상 또는 치사의 혐의가 있는지 조사를 하게 됩니다. 보통은 경찰이 먼저 끝나는 편이고요. 왜냐면은 업무상 과실치상이나 치사 같은 경우에는 사고의 경위나 그런 게 너무 명백하다 보니까 빨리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 산업안전보건법 위반 같은 경우에는 조사 기간이 좀 상대적으로 많이 길죠. 그 이후에 두 기관의 의견을 합쳐갖고 검찰로 송치되었을 경우 검찰에서 이제 좀 미흡하다, 그럼 다시 또 수사지휘를 내립니다. 원래는 삼 개월 정도 수준으로 끝났는데 수사지휘가 한 번 더 내려가면 또 여기서 플러스 삼 개월 정도가 되는 거고요. 요 일련의 과정을 다 마쳐야지 여기서 검찰이 최종적으로 아, 혐의가 있다 라고 했을 때 법원으로 이제 기소가 되는 형태입니다.
조금 더 첨언하자면 고용노동청의 근로감독관, 경찰의 수사관 이렇게 조사를 하는데 둘이 이제 송치 의견을 가지고 검찰에 송치를 하게 되면 중처법 조사가 같이 이루어져요. 하나의 과실 또는 하나의 위법, 위반 사안이 있지만 각각 적용법들이 달라서 이거를 경합해서 처벌하게 되는 구조로 간다. 그리고 수사하는 기관들이 좀 달라서 최종적으로 검찰이 그걸 다 융합해서 기소를 하게 되면 법원으로 넘어간다. 법원에서 이, 삼 회 정도 기일이, 공판기일이 열린다. 그 과정에서 이제 일반적으로 변호를 많이 변호사님들에게 이제 의뢰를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형사 변호 과정은 동일해요. 수사 단계에 같이 참석을 해드리고 공판 단계에도 참석해드리고 그 중간중간에 이제 대응하는 의견서들을 써드리는 게 저의 역할인데, 중대재해 처벌과 관련돼서 큰 사고가 일어나게 되면 변호사가 대응할 게 좀 많아요. 그리고 이게 논리가 좀 복잡한데 어떤 특정 로펌이나 또 내 변호인들이 내가 무죄다라고 주장을 해준다라고 보시는 건 조금 앞뒤가 안 맞고요. 중처법은 잘 처벌이 안 돼요. 안 되어 왔어요. 그럼 이 법은 무죄로 만들어 드리겠다, 불기소로 만들어 드리겠다, 이렇게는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정확한 표현은 중처법은 좀 적용이 안 되게끔 방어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할 수는 있다.
업무상 과실치상도 좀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네.
보통 사고가 나면은 중처법 외에도 요 두 가지는 꼭 따라가는 건데, 음. 산업안전보건법 위반은 어쩔 수 없이 사업장 내에서 일어나는 거니까 이제 혐의가 적용된다고 하더라도 업무상 과실치상이나 치사 같은 경우에는 무죄로 빠져나온 경우가 많이 있죠.
빠져나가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약간 죄별로 대응을 따로따로 해간다. 사실은 사업주 입장에서 가장 저희가 대리를 적극 잘 해드릴 때는 근로자분들이나 유가족분들의 반발을 사지 않는 상태, 또 입원해 계실 때 또 처음에 가서 표시를 하는 부분이 나쁘지 않아서요.
최초에 좀 마무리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보통 한 이, 삼 개월 안쪽에 합의는 보통 보고요. 조금 다르게 대응을 좀 놓치시거나 했을 때 저희가 후차적으로 위임을 받으면 검찰 단계에서 조정 회부되거나 오, 육 개월 지나고 나서 합의가 이루어진 경우가 있고, 변호사를 선임하시지 않은 경우가 아닌 한은 법원으로는 잘 넘어가진 않아요. 합의 단계는. 근데 이제 재해자 쪽에서 저희가 자세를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는데도 타결이 안 됐을 때는 법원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있기도 하다. 근데 대부분은 넘어가지 않는다. 이렇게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